집권 전후로 좀 얘기 좀 해주세요. 우리나라 역사가 문재인 집권 전후로 나눠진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그렇죠. 그리고 맞아.
서울의 역사는 박원순 집권 전후로 나눠지고. 예.
그리고 우리가 지금 일요일, 토요일마다 계속 근무를 했어요.
네.
근데 지금 이 년, 이 년이 뭐야? 한 이 년, 음, 이 년 정도 됐지. 됐는데 일이 없으니까 토요일날 그냥 노는 거예요, 무조건. 진짜 힘들어, 진짜. 나 이래보긴 처음이야. 아이엠에프 때도 우리는 먹고 살았는데 이건 말도 안 돼. 아, 빨리 바뀌어야 돼, 이거.
얼마나 힘들어졌어요? 백이면 몇으로 줄었어요?
핵이 뭐 한 삼십?
삼십이, 삼십이 준 게 아니라 삼십으로 줄어드는 거죠?
삼십으로 줄어든 거지, 삼십으로.
나 있잖아요. 나 오늘, 나 오늘 얼마 번 줄 아세요?
어느-
빵원. 나 이 문제 뽑은 사람 있잖아요. 붙잡아 놓고 진짜 물어보고 싶어. 너 지금 너 잘 살고 있냐고, 인생. 물어보고 싶어, 진짜. 문빠 새끼들한테.
그냥 물어봐야 돼.
네, 애, 네, 네 애비 잘 살고 있냐 물어보고 싶어.
그러면 다 잘 살고 있다고 그러지.
네 애비 지금 너 때문에 지금 네 애비 지금 잘린 거 아니? 이렇게 물어보고 싶어요. 문빠 새끼들한테.
그래도 걔네들은 잘 살고 있다고 그런다니까. 지금, 지금이 세상이 좋은 세상이라고.
얘네들은 지금 그거를 거부 부정을 안 해요. 얘네들은.
절대 안 하지. 그래서 난 요즘에 우리 아들하고도 싸워요.
문빠의 아들이?
그럼.
한마디, 딱 한마디만 하시면 돼요. 야, 유산 안 줄, 야, 나라 기부할 거야, 새끼야. 그래버려, 그냥.
아예 안 받는데.
아, 안 받는데요?
왜 안 받고 아빠는 왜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하냐. 역시 아빠는 보수래. 그래 맞다.
그럼 아들이, 아들이 좌빨이에요?
아, 좌빨은 아닌데 요번에 이제 문재인이 되면서 쟤는 문재인을 찍었다 이거야.
예. 예.
그러면서 앞 이제 나를 갖다가 그렇지 이제 나에 대해서 이제 막 이렇게 세뇌를 시키려고 그러는데 안 먹히지.
자기는 정의롭다 이거예요? 야.
근데 또 우리 딸도 그러더라고. 우리 딸이 우리 딸이 이제 시집을 갔거든요.
예.
요번에 가서 이제 손녀를 낳는데 걔도 한번 손녀 봐주러 갔다 얘기하는데 또 그 소리 하더라고.
아버지는, 졸제 아버지는 친일파가 됐네요. 졸제, 저기, 뭐야, 토종, 토종 외국어 돼버렸네, 아버지는. 야, 지금 진짜 저는, 저희 집은요, 아버지, 어머니, 저 와이프, 처제, 아니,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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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장인어른, 장모님 다 보수예요. 근데 이제 처남, 제 여동생, 그 다음에 이렇게 제 매제, 삐딱, 삐딱해요.
음.
왠지 알아요?
아 지금 음.
아직 먹고 살만 하니까.
아 먹고 살만하니까. 그렇지 먹고 살만하면 그러지.
지금도 그래요. 지금 보면요, 대학생 부모만 튀어나올 게 아니라 고등학생, 중학생 부모도 튀어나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원래? 데모하러?
그, 그러니까 그 얼, 그 얼마 얼마 전에 그 뭐야?
안 나와요, 근데 희한해.
내가 지금 생각이 안 나네. 무슨 법 법 하나 만든다고 뭐 그 저기 뭐야 그 지랄들 하더라고.
다, 예.
그러니까 어떤 그 사람이 나와가지고 하는 말이 촛불 시위 때는 그렇게 나와서 어?
예.
그렇게 하더니 어, 왜 요번에 그 법 만든다고 지네들 이제 임기 끝나고 나면 먹 지네들 살려고 어?
개지랄병 하다니만은.
검찰 견제하면서 만든다. 아, 그 법을 뭐라고 내 지금 내가 잘 생각이 안 나.
예.
그거를 왜 어, 만들려고 하는데 왜 지- 이런 걸 가지고 촛불 시위를 해야 되는데 참 시민들이 이상하다고 막 그, 그 이- 남자의 그
예. 그, 그거 아세요? 사람들이 그거 아세요? 나와서 누구 하나가 뭐 김제동, 유시민이 이런 애들이 나와서 눈물을 얘기하면 사람들이 뭐 그걸, 그거를 막 우와!
아, 예, 그, 어, 오늘 밤 김제동
그러니까 사람들이 보면요, 사람들이 이성에 움직여, 이성에. 너무 웃겨. 이성에 움직여. 그거 아세요?
저, 쪽,
쉽게 얘기해서 에쿠스 타고 오면은 사장님 이러고, 조금만 타고 오면 사장님이란 표현을 안 하듯이 그런 식으로 사람들이 이성에 움직여, 이성에.
음. 근데 오늘 밤 김제동 보면서 막 답답할 때가 엄청 많았지 나도.
예. 예.
야, 저, 왜 쟤네들 저 완전 저렇게 일방적으로 저렇게 얘기를 하지?
김어준 이런 거. 근데 그거를 희한하게 사람들이 희한하더라고요. 그리고 또 보수가 지금 잘난 사람들이 없어요. 또 마음에 안 들어. 나경원 마음에 안 들어.
아, 다 똑같아. 아, 진짜 답답해.
예.
답답해.
그렇다고 또 어떤 사람들 또 그렇게 둘 다 싫다고 또 정의당 뽑는 사람도 있어요. 또라이들. 알겠습니다. 지금요 이 동네에서는요 지금 나만 보수예요.
네. 아, 여기서?
네. 나만 보수예요.
그럼 따당하지 않아요 또?
예.
진짜 따당하겠네?
따당해요. 근데 웃긴 문제는 웃긴 문제는 이 사람들 있죠? 지네끼리 도와주니까 고향끼리 도와주니까 이 사람들 바빠. 바빠, 바쁘, 바쁘잖아요.
어, 엄청 바쁘네.
이 사람들은 싸울 일이 없어요. 이 사람들은.
그렇겠네, 진짜 서로 막 도와가면서 저러니까.
예.
아,
그러니까 난 웃긴 문제는 서울 오리지널 서울 사람들, 경기 사람들, 부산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서로 또 자기네 고향끼리 그 사람들도 그렇게 또 안 해 또. 걔들 또 그 사람들 또 두루 두루두루 두루두루 뭉쳐요. 또 얘네들은 자기네끼리만 뭉쳐요.
아니 근데 진짜 아, 여기가 그러니까 주위가 다
야, 그러니까 이 사람들, 예, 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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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여기, 여기 인디안 부족들이 살고 있어요. 인디안, 인디안들.
살벌하겠는데?
살벌해요.
진짜 이- 이건 살벌한 거예요, 이건. 여기 전체가 거의 다고 이렇게 사장님 혼자서 이 정도라 그러면
그러니까 북한으로 내가 북한으로 올라간 남한 사람.
음, 그거고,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이거야.
쉽게 얘기해서.
뭐냐면 지금 문, 문재인이가 대통령이니까 이- 이렇게 있는 거지.
예.
만약 쟤네가 야당이고 여기가 여당이면 칼침 맞아.
예. 예, 맞아요.
칼침 맞는다니까.
예. 맞다니까.
뭐 저, 뭐 저런 새끼 있어 그러고 칼침 놓는다고.
근데 제가 저걸 복싱을 배워갖고요. 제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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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내가 한 놈을 담가버렸어요, 내가.
아, 어, 잘했어.
아주 반 죽여놨어요, 그러니까.
아, 잘했어요.
근데 얘들은 또 겁이 많어. 얘들은 뭉치면 센데 혼자서는 약해, 얘들은 또.
그, 그런 것도 좀 있어.
예, 멍청. 일종의 십선비라고 해요.
음, 아, 그래?
예, 십선비들. 예, 또라이 놈들.
음.
알겠습니다.
야, 그럼 이거 영업하시는데도 지장이 많겠다.
아니요. 나는, 나는 블로그 유튜브로 장사하고, 이런 사람들은 동네끼리 장, 동네 장사하고.
음. 아니, 아니, 그러니까 그래도, 그래도 이제 무슨 얘기냐면 내 얘기는 여기 보면 지금 오디오 가게나 이런 데가 매- 내비 가게가 많잖아.
예, 예.
쭉 있잖아, 지금.
아, 난 없어요. 난 안, 동네에서 안 밀어줘요.
아, 살벌하다.
안 밀어줘요.
같은 업종인데, 새끼들.
예, 안 밀어줘요. 예.
그러니까 난 처음에 내가, 내가 내 성격이 이상한가? 내가 또라이인가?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야.
음, 아니지.
나는 그냥 나는 외국인. 외국인.
쟤네들이, 쟤네들이 봤을 때는 우리 보고 빨갱이라고 그러지.
처음에 이 동네가요, 각 지역별로 다 있었는데 다 떠났어요.
아, 등살에 못, 못 이겨가지고.
근데 이, 이, 사, 이 사람들은 자기네 고향끼리 고향한테 가게를 팔아요. 더 줘도 싫어.
어, 어, 그, 그냥 자기네, 어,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
그런 게 있어요, 얘네들은.
야, 살벌하네, 여기.
예. 살발해요.
그러니까 진짜 이건 살벌한 거야.
여기만 그런 게 아니라 이 지역 전체가 그래요. 어, 나만, 나만 또라이야, 나만 또라이.
아, 우리, 아, 그냥,
나만 토, 나만 토착 외국어. 나보고 토착 외국어래. 아, 그런 말 참 잘 지어내.
그러니까. 아, 그럼 진짜 애들, 애들, 애들도 진짜 그건 아니지만 애들도 조심해야 되겠네.
네.
아니, 왜냐면 저 어른들이 얘네들한테 뭐 한다는 게 아니라 같은 또래 애들이 있으면 그럴 거 아니야.
아, 근데, 아니, 아니, 아니에요, 아니에요.
놀지 말으라고 그럴 거 아니야.
그 다음 세대들. 그 또래들은 또, 내 또래들은 또, 또 이게 또 그게 또 잘 또 이게 그런 거 안 따져요. 또 고향 이런 걸.
어, 아, 알겠.
고향은 안 따지는데,
요 웃세대들. 즉 말하면 우리, 나, 나, 나랑 비슷한 세대, 꼰대들.
예, 꼬, 꼬, 꼰대, 꼰대들.
아,
그, 항상 그게 문제예요. 그리고 이제 내 세대들은 또 다 노빠 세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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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사장님 아들도, 아드님도 노빠, 문빠 세대예요.
그렇지, 그, 그렇지. 그 세대지.
그 다음은 유시민 뽑겠대. 에휴, 또라이 새끼. 참, 내 나이 또래들이 꼴통들이 많아요. 대화를 안 해.
아, 그럼 여기 진짜 살벌한 동네네.
여기만 그런 게 아니라 이 지역을 벗어나면요, 일단 무조건 고향 말을 쓰고 가셔야 돼요. 고향 말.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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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권 끊고 오셨어야 되는데 여기, 예, 오늘 여기 예, 여권 끊고 오세요, 다음번에는.
어, 그래, 그래야 되겠네, 진짜. 음, 알았습니다.
예, 항상 그러고, 예, 김정은, 김정은 만세 하면 또 <laughs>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예.